안녕하십니까, 삼대장입니다.
상.
자, 오늘의 컨텐츠는 경원이 형이 얼마 전에 고등어 챌린지 실패하지 않았습니까?
아, 그렇죠.
형의 건강이 먼저지 이까 챌린지가 먼저입니까?
오늘 좀 잘해서 자존심 그런 거 괜찮아요 지금 형. 일단 댓글은 보지 마시고요.
남자의 뜨거운 심장도 중요하지만 차가운 이성도 중요합니다.
맞아요 형.
이성을 차리십시오.
형 오늘 진짜 최선 다했어요.
컷! 컷! 아, 좋았다.
좋았다.
연기 좋았다.
아픈 추억이네요.
그, 그, 그 실패에 대한 벌칙을 수행하고자 여기 나와 있습니다.
오케이. 마.
대학로 마로니에 공원 캠퍼스에 사람이 너무 없기도 하고 여기가 사람 좀 있을 것 같아가지고 여기 나왔습니다.
어. 여기도 근데 추워서 별로 없는 것 같기도 하고.
오늘 날씨가 극강의 추위예요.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별로 없습니다.
그래도 많은 분들께서 좀 지켜볼 수 있도록 그래도 좀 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펄떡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laughs> 예.
자, 그러면 바로 옷 입는 거부터 한번 가시죠.
예. 자, 바로 인형탈 써보겠습니다.
아.
예.
여기 뭐야 이게 이게 그 벌칙 도구랍니다. 연락 크네요.
<laughs> 어.
아, 핑크색이네.
우럭 아니야 우럭?
아, 저희가 파란색도 있었는데 상태가 별로 안 좋아서 이걸로 빌렸습니다.
네. 이것도 상태 안 좋은데요?
와, 고등어로 변신.
아우 추워.
신발.
이거는 바지랑 이제 팔.
아우 추워. 아 뭐야 이거 씨.
이게 뭐야, 내복이야 뭐야 이거.
타이즈, 타이즈.
아!
자, 고등어로 변신 중.
이게 더 쪽팔릴 것 같아.
아!
오, 거의 이거 무한도전.
<laughs> 이거, 이거 통아저씨 아니야, 통아저씨?
<laughs> 엉덩이 봐봐. <laughs>
자, 고등어 안으로 들어갑니다.
오, 변신, 변신. 오, 좋아, 좋아. <laughs>
야, 앞에 안 보여요?
아니 전방밖에 안 보여. 어디야 이거? 밑면이 안 보여. 오케이 오케이.
오, 물고기 파이터. 이거 동물 철권인가요? 어, 장갑 우리보다 낫네.
손가락 세 개야. 어? 두 개 여기 끼고 두 개, 오케이. 이렇게.
<laughs> 어, 손까지 완료.
야, 자, 야 어때?
아, 멋있어, 멋있어.
자, 찍찍이까지 부착. 와, 뒤에 저 햇살까지 받으니까 진짜 멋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파이터다.
자, 그래서 뭐 어떻게 하라? 어떻게 하라고요?
자, 이제 저기 보이시죠? 저 건물 앞에서 돗자리를 피시고 팔딱팔딱 하시면 돼요.
네. 네. 아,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럼 화이팅 한번 하고 갈게요.
네.
자, 경원이 고등어 화이팅!
파이팅!
수산시장이 어디예요? 방향이?
저쪽이에요. 네.
저기 사람들 지나다니는 쪽 노량진으로 가세요.
자, 형 화이팅 하세요. 벌칙이에요.
<laughs> 쳐다본다.
쳐다보고 있어 지금. 저건 뭔가 싶은 거지. 예, 대학로이기 때문에 어떤 퍼포먼스 하는 것처럼 보실 수도 있어요.
아, 네, 네. 이거 이거 좀 혹시 좀 펴주시겠어요?
아, 도와주신다.
저거 좀 펴달래.
도와주신다.
<laughs>
저 유명 유튜버거든요. 네.
와, 지금 일단 도와주고 계십니다.
어, 어, 드디어 시작됩니다. <laughs> 저 자세 뭐야?
오, 고등어 죽는다. 아, 고등어 죽었다.
<laughs> 아, 춥, 춥겠다, 근데.
아, 개쪽팔리네 진짜.
자는 건가요? 그건 아니겠죠?
자면 안 되지, 죽은 물고기. <laughs>
사람 온다.
사람을 발견하자 발작을 일으키는 고등어.
어.
오토바이 밟힐 뻔했어, 오토바이.
어, 좋아요. 어, 좋아요.
좋아.
어, 좋아요. 좋아요.
이건 거의 행위 예술이야 지금.
오케이. 오, 좋아요.
행위 예술가 김경원 씨. 어, 아저씨가 이상하게 쳐다보고 있어.
어, 물고기의 비애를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아, 아, 오늘 살신성이랍니다.
역시.
어, 날씨가 추워서 저 생선이 싱싱하겠네요. <laughs> 왜 저래?
어, 허리가 아픈가 봐.
허리 아픈가 봐. 되게 허리가 좀 굽어 있거든요. 어, 여기 옆에 쳐다보고 있네. 저 외국인 분이신 것 같은데요?
어, 찍는다, 찍는다.
어, 폰으로 찍고 계세요. 아, 저요 앞에서 너무 대놓고 보니까 <laughs> 민망해가지고 민망해서 가만히 있는 것 같아요. 저 외국인 분이 한국에 와서 기상천외한 경험을 하고 계십니다.
아, 그러게요.
네.
아.
<laughs> 잘 가래 인사했어.
아, 쪽팔려, 씨. 초상권 침해당했다.
자, 한 차례 더 오거든요? 이래서 진짜 말 조심해야 돼요. 사람이.
말 한 번 잘못했다가 혹한의 추위에 뭐 하는 거야 지금.
어, 어,
어, 불쌍해.
아, 아, 불쌍해, 진짜.
너무 불쌍해.
어.
아.
그만해.
너무 한 번에 몰려와야 되는데?
온다.
뭐야, 뭐야. 왜 일어나지?
힘든가 봐. 힘든가 봐.
힘들어서 그런가? 아, 저 싫었다.
<laughs> 전, 전사했다. <laughs> 어, 옆에 분 관심을 가지고 있어요. 옆에.
오, 좋아요. 이거 진짜 행위 예술이다.
네.
아, 진짜 웃겨.
아, 관심을 가지고 찍고 계시네요.
아, 진짜 웃기네.
오늘 인스타나 페북에 많이 올라가겠네요, 생선. 마로니에 공원 생선.
어, 지금 인기 스타예요, 저.
아, 저 관광객분들인 것 같은데요?
예, 와,
일본인, 일본인 분들로 추정돼요?
아, 지금 완전 인기 스타 됐어요. 어, 지금 일어선다. <laughs> 일어선다. 일어선다. <laughs> 뭐야, 뭐야.
<laughs> 저 뭐야, 저 뭐야. 왜 하늘을 쳐다봐?
뭐야, 저거.
<laughs> 왜 갑자기 하늘을 쳐다봐?
아.
자, 지쳤어, 지금. 물고기 지쳤어.
아, 근데 지칠만해.
아, 그래도 굉장히 벌칙을 성실하게 수행하고 있습니다.
어, 그럼요.
아주 놀랐어. 놀랐어, 옆에 분들.
어, 오,
오, 오, 오, 진짜 저게 미꾸라지 소금 뿌린 것 같아 지금. <laughs> 미꾸라지 소금 뿌리면 저렇게 되거든요. <laughs>
좋습니다.
옆에서 아버님이 찍으시려고 하는 것 같아요.
오.
인기스타야, 인기스타. 인기스타.
아, 놀랬어, 놀랬어.
옆에 놀랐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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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왜 여기 계신 거야? 돈 벌기 힘드시네요.
네? 유튜브 보세요, 유튜브?
네, 예.
유튜브 삼대장 알아요?
어, 들어봤어요. 들어봤는데?
검색해보세요, 지금.
유튜브 삼대장 그게 아니에요. 도티랑 악어랑 양띵 아니에요?
아니, 아니. <laughs> 지금 빨리 검색해서 구독하세요.
꼭 검색할게요.
지금, 지금 구독하세요.
삼대장이에요? 근데 왜 그러고 계세요?
삼대장이세요. 왜 그러고 계세요?
아, 저, 제가 좀 나댔다가 벌칙하고 있습니다.
벌칙 받고. 돈, 돈 벌기 힘들다. 고생하시네요.
네, 구독 좀 해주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기 조심하세요.
네. 네. 잘 가.
마지막 피날레 장식하네요.
어, 어, 아직도, 아직도 지금 구경하고 있어요.
어, 묵묵히.
오, 일어났어, 일어났어.
오, 뭐야, 뭐야.
오, 사진 찍으려고 한다, 같이. 아세요? 유튜브?
알아요?
많이 봐요.
어, 감사합니다.
어, 같이, 어, 팬분을 만났어요.
오, 팬분이랑 같이 사진 촬영까지.
이야, 이게 바로 셀럽의 일상 아니겠습니까?
야, 대단합니다. 그럼요, 그럼요.
오케이, 감사합니다.
야,
네. 쪽팔렸는데 감사해요.
이 정도면 이제 벌칙 수행 완료했다고 봐도 되겠죠?
네, 그럼요.
그러면 이쯤에서 퇴각하겠습니다.
아, 오늘 진짜 벌칙을 너무나도 훌륭하게 수행했어요.
아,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아, 네. 자기 할 일을 묵묵히 수행하고 돌아오는 저 당찬 모습.
그럼요.
아, 멋있습니다.
크, 멋있습니다. 아, 수고했어요. 아니, 왜 아까
<laughs> 둘러싸일 때 쪽팔렸죠?
아, 쪽팔렸어, 진짜.
아니, 둘러싸일 때 왜 파닥파닥 안 했어요?
어?
민망해서?
니가 해봐!
아, 박수, 박수 한번 합시다.
어, 박수, 박수. 자, 그러면 형 이제 다시 그 구독자분들께 한마디 하고 바로 끝내시죠, 형.
그때 뭐 드릴 말씀 다 드렸지만 여러분들이 새해에 주의하셔야 할 점, 말을 생각을 하고 뱉으세요.
네. <laughs>
그렇지 않으면 굉장히 처참한 꼴을 당할 수도 있으니까.
아, 그럼요.
그래서 오늘의 그 고등어 생선 대가리 챌린지는 <laughs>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저희는 다음 콘텐츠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오, 고등어 커피도 마시네.
멋있어, 멋있어.
뭐 갑자기 멋있는 척이야. <laughs> 쫄쫄이 타이즈 입고.
아, 진짜 내가 오랜만에 옛날에 <clears throat> 옛날에 우리 했던 거 그 큐온캠 이후로 이런 거 사람들 앞에서 오랜만에 하는데 굉장히 쪽팔리네요. 그런 걸 이렇게 참고하는 게 이제 진정 프로 방송이야. 그대의 열정에 cheers.
꽤 멋있어요.
아무튼 어, 많은 교훈이 되는 하루였습니다. 날씨도 춥고. 오, 거의 일, 이 년에 연애 레코드네요.